쁘띠허브. 손가락이 자유라고? 맞아. 내 손가락은 자유야. 오이? 방금 여기 손가락 이상했는데? 아니에요. 저는 욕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놀라.
쁘허 오자마자 포상을 주시네요.
아니에요. 아니라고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절대 아니에요. 그러지 않았어요. 저는 안 그랬어요. 저는 몰라요. 응.
몸을 많이 움직였어. 나이스!
얘들아, <laughs> 걱정하지 마. 괜찮아. <laughs> 힘들면 내가 안 하지. 나 이제 시작했다니까? 이거 아직 처음이야. <laughs> 이제 한 바퀴도 안 돌았다고. <laughs> 왜 이렇게 다들 걱정하는 거야? 야, 비웃었어?
수분 보충도 잊지 마.
쟤 웃는 거 봤냐? 얘들아, 저 자식 웃는 거 봤지? 방금 눈웃음 쳤어, 눈웃음 쳤다고. 저 녀석이 날 보고 비웃었다고. 야, 이 뭔데? 용서 안 할 거야. 용서 안 할 거야.
나이스!
안녕하세요.
오케이! 훌륭해!
반갑습니다.
오케이! 페이스를 올려볼까?
뭐야, 코이의 결말.
어, 여기 나 빼고 진짜 다 연애 안 해? 지금은? 괜찮아. 얘네들은 헤어질 일만 남았지만 나는 이제 행복할 일만 남았잖아.
뭔 소리야, 난 결혼할 건데.
긍정적이게 생각해야지.
<laughs>
드디어 그분을 암살할 계획이신가요?
그분? 그분이 누군데요? 야! 지금 내 요리가 암살용이라는 거야? <laughs>
특이형님 도망가셉 읍.
이상한 소리 그만. <laughs> 태경이 내가 만들어준 요리 얼마나 맛있게 먹는데! 알지도 못하면서! 아침은요, 소고기 국밥 먹었어요. 맛있습니다. 소고기 국밥에다가 밥을 말기 전에 그 뼈랑 고기랑 이렇게 바른 다음에 거기다가 송송 썬 파를 뿌려요. 그리고 후추를 약간 뿌려요. 만약 매콤하게 먹고 싶다면 여기에다 고춧가루를 살짝 뿌립니다. 그리고 그 뜨끈뜨끈한 국밥에다가 밥을 넣어요. 그리고 비벼준 다음에 한 숟갈을 듬뿍 떠요. 거기에는 파랑 밥이랑 국물이랑 고기가 얹어져 있어요. 그 위에 볶은 김치 하나를 얹어서 이렇게 한 입 딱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. 그렇게 아침밥을 먹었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죠. 결론 맛있었다. <laughs>
프린세스라서 자동적으로 새끼손가락이 올라가는 거 아닐까요?
무슨 소리야? <laughs> 공주의 습관이라고? 그리고 약간 차 마실 때도 이렇게 딱 티, 차 이렇게 들 때 이렇게 들고. <laughs> 아니에요. 무슨 소리예요. 치즈 올리고 치즈 올리고 페페로니 올리고 끝? 오케이, 됐다. 됐어? 가능하세요? 맞잖아요. <laughs> 아니에요? <laughs> 아닌가요? 반! 오케이, 반반 피자. <laughs>
히든 미션 성공. 진상 퇴치.
또또또또또또또. 진실의 방! 한번 들어가 보죠. <laughs> 성검님. <laughs> 아, 성검님. 안녕하세요. 아, 저희 진짜, 진짜 통화방, 쁘허브 통화방에 진실의 방이라고 있거든요. 태경이! 태경이, 태경이! 아, 누나, 일어났구나. 잘 잤어? 오늘은 쉬는 날이지. 오랜만에 푹 쉬어. 알아서 태경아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아, 진짜 너무 좋아서 <laughs> 진텐 나올 것 같은데. <laughs> 뭐, 알았어. <laughs> 푹 쉴게. 일자로 서주세요. 네. 그 앞에 계신 <laughs> 잠깐만. 닉네임이 왜 그래? 왜 코레트님한테 그래? 후구님, 일자로 서주세요. <laughs> 후구님. <laughs> 감사합니다. 깰 수 있겠죠? 응. 마이크 테스트, 마스크 테스트. 저는 연극 선생님. 제발! 이상한 나오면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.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안 돼요, 안 돼요. 이건 무효예요. <laughs> 이건 무효예요. 안 돼요. 안 된다고요. 이건 무효야. 이럴 수 없어. 이거 무효야, 이거 무효야. 아, 이거 일단 한 번 더 돌릴게요. 한 번 더 돌릴게요. 마지막 한 번 더 돌릴게요. 아, 진짜. 아, 최악이야. 이런 게 어딨어. 이런 게 어딨냐고. 이런 게 어딨냐고. 안 돼. 너는 뭐가 그렇게 즐겁니? <laughs> 난 하나도 안 즐겁다. 안 즐겁다. 나 왜 발음 입고 있는 거야? 하나도 안 즐겁다고. <laughs> 하나도 안 즐겁다고. 어? 여기 섬 이름 자체부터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. 알아? 어? 센스를 돋보인 쁘허님의 제안부터 <laughs> 가볼게. 거의 이름은 <laughs> 아, 나 눈앞이 흐려요. 어떡해요. 눈앞이 <laughs> 흐려요. <laughs> 아니야, 박수 치지 마. 이 동물 녀석들아. <laughs> 안 돼. <laughs> 박수 치지 마. 아니야. 박수 치지 마. 안 돼. 안 돼요. 아니야. 날 죽이고 있네, 이 녀석들이. 날 죽이네, 날 죽여. 아이고, 아이고. 아! 아! 실수로 눌러버렸어. 아! 채소 뽑아. 채소 뽑아. <laughs> 잡초가들 뽑아. <laughs> 채소 뽑아. <laughs> 잡초 뽑아, 잡초 뽑아. 잡초, 잡초. 잡초, 잡초. 잡초를 싸그리 뽑아주세요.
이것도 잡초예요. 얘도 잡초고요. 이것도 잡초고요. 요것도 잡초예요. 잡초 정리. <laughs> 도망가라고? 너희들은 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어. <laughs> 오늘 나한테 뽑힐 날만 남았다고. 이렇게 머리에 자란 잡초를 뽑아주지. 이렇게. <laughs> 예! <laughs> 야, 이게 휴식이지. 이게 휴식 아니겠어요, 여러분들? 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